생각해보니까 브이로그 찍으려고 했는데.
지금부터 찍어.
<laughs> 그래야겠다.
지금부터. 무조건 어려운 데가 꼬박 20, 30 이러면서 가는 거야.
와, 여기 철쭉이야 뭐야?
철쭉이.
밭이 있어.
아, 이게 이제 농사를 안 짓고 사람들이 꽃을 지어. 힘드니까.
아.
이게 좀 뭐야, 할아버지 할머니들이잖아 대부분.
나는 운전 연습 거기서 했거든, 충주 때.
거기도 이렇게 생겼니? 막 꼬불꼬불해갖고 막.
엄청 꼬불꼬불한데 옆에 엄청 커다란 호수가 있어.
어. 무서워.
그래서 좀만 삐끗하면 빠질 것 같은 거야.
야, 나도 여기 진안 쪽, 진안이 되게 이렇게 뭐라고 해야 돼, 계곡같이 생겼거든?
응.
완전
와, 하늘 무엇? 미쳤다. 와, 물소리 좋다. <laughs> 물소리 진짜 오랜만에 들어.
귀엽다.
오, 진짜 이쁘다. 오. 오, 비밀의 정원 같아. 우와. 여기 와도 될 뻔했다.
우와. 독립출판사.
아. 또 있어. 또 있어. <laughs> BTS.
이게 또 있어.
BTS 또 있어. 아, 진짜 너무 웃겨.
돌아버리겠다.
아.
와!
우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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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성저수지.
아, 오성저수지?
아니에요.
아, 근데 이거 너무 좋다.
오해입니다.
<laughs> 왜 성미산지 어쩌다 보니 성지순례 하고 있네. 와, 너무 예쁘다.
야, 여기 올라오기 잘했다.
그니까.
올라올 때 좀 힘들었는데 괜찮아. 괜찮네.
잼. 나 이거 딱 한 개만 먹어보고 싶다.
그래?
<laughs>
먹어. 홍도넛 한 두 개에 1,000원이야.
아, 진짜?
어, 이것도 하나 하자 그러면은 이따가 먹으면 되지, 이거는.
홍도넛도 사야겠는데?
우연히 만나.
우연히 만남. 기현이 안녕? 땡칠씨, 저를 오랜만에 본 소감 어떠세요? 땡칠아! 땡! 땡칠쌤! 저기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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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칠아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아이고, 아이고. 잘 지냈어? 잘 지냈어? 우리 만나니까 어때? 우리 엄청 오랜만에 봤는데? 응?
어때?
어때? 어때? 어때?